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유학 있죠, 유학. 유학을 별로 좋아하질 않아. 왜냐면 저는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다, 뭐 인본주의적인 사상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논자이기 때문에 인간 중심의 사상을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그래서 이제 유학처럼 예를 강조하고 우리가 자연을 다스려야 되고 이런 사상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고. 근데 그 유학 중에서 제가 인정하는 사상이 하나 있어. 유학 중에서. 그게 누구냐면 주돈이야. 주돈이. 신유학이지, 신유학. 천년경인가? 그럴 거야. AD 천년경. 주돈이. 근데 주돈이가 태극도설이라는 사상을 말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 신유학의 세계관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고, 그 이후에 많은 사상가들. 저도 이 태극도설을 보면서 공부하면서 그 결과에는 별로 동의를 하지 않지만 이 만물이 이루어지는 그 추상적인 그 당시 고대인들의 과학 능력이나 기술적인 면이나 사고 능력이나 사고 체계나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어떻게 이렇게 근접할 수 있지? 그게 너무 신기한 거야. 그게 너무 그러니까 물론 그래서 부처도 더 신기한 거고, 싯다르타도 더 신기한 거고, 베다 사상도 더 더 더 더 신기한 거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유학에서는 이제 이게 신기한 거야, 나는. 태극도설, 주돈이의 사상이 신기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태극도설이라는 거는 이렇게 그냥 그 인터넷에 쳐봐도 바로 그림 하나가 딱 뜰 거야. 근데 막 부적같이 생겼어. 처음에 보면 좀 이질적일 거란 말이야. 저도 그랬거든요. 이게 뭐야? 무슨 그림이야? 근데 이게 설명을 딱 공부를 하고 나니까, 야, 근데 고대 이 사상가들은 진짜 이게 클래스 자체가 다르구나. 응? 어떻게 알지? 우주의 원리를 어떻게 우리보다 우리보다 더 잘 깨우치는 거야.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응? 아직도 모르고.
너무 잘하는 거야. 놀라운 거지. 그러니까 이게 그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제가 뭐 지금 그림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처음에 그러니까 그 부적같이 생긴 그림을 설명해 드리는 거야, 제가. 처음에 맨 위에 무극이야, 무극. 그리고 그 밑에 동그라미, 무극이란 동그라미가 있고 그 밑에 태극이란 동그라미가 있어. 근데 태극은 우리가 알다시피 뭐 태극 모양으로 이렇게 척척척척 그림이 그려져 있단 말이야. 근데 무극은 그냥 원이야, 하나의. 선으로 된 원. 그러니까 이 무에서, 그러니까 우주의 시초, 시발점이야. 이 우주의 본질은, 우주의 시작은 무에서 시작된다. 무에서. 그래서 태극이 되는 거야. 태극은 애초의 시발점. 그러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게 된 거지. 그 태극으로. 근데 이 태극은 뭐로 구성되어 있느냐? 이게 제일 놀라운 거야. 플러스 1의 물질과 양, 마이너스 1의 반물질, 음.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충돌하면서 만들어내는 거야. 작동을 하게 되는 거지. 태극이라는 거지. 이게 뭐예요? 양자역학이지. 그치? 어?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거는 이 양의 물질들도 양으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야. 이 음 마이너스도, 이 마이너스의 물질들도 음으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태극이라는 거는 그 그림에 보면은 딱 균등하게 이렇게 배분된 게 아니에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막 섞여 있어. 그래서 플러스에도 마이너스가 섞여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에도 플러스가 섞여 있어. 그러니까 플러스의 성질이 강한 것과 마이너스의 성질이 강한 것이 서로 작동을 해서 부딪힌다는 거야. 이게 태극이야, 태극. 그래서 이거를 무에서 태극, 무극, 태극. 그래서 무극 이태극이라고 해요. 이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 밑에는 무슨 그림이 있느냐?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화, 수, 목, 금, 토. 근데 월은 왜 없어? 월은 그 당시 물질의 기본 요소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달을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화, 불, 수, 물, 불, 물, 나무, 쇠, 흙. 이 다섯 가지 요소. 그러니까 무극에서 태극이 작동을 해서 다섯 가지 요소로 합쳐진 다음에 그 밑에 그림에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인간과 자연이 생성됐다는 거지.
놀라운 얘기지. 그러니까 비록 추상적이지만 그 우주의 원리를 굉장히 정교하게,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거야. 그 고대인들은. 이렇게 해서 우리들이 만들어졌다. 무슨 뭐 신이 만들어내고. 근데 저기 서양 철학 봐보세요. 그때 뭐 했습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 하느님이 우리를 흙으로 믿었고, 무함마드는 어쩌고 저쩌고. 그 이원론에 빠져가지고 그랬던 거 아니야. 그래서 동양 철학이 짱이라는 거야, 내 말은. 그래서 이 태극도설도 그 비록 유학이지만 이 우주 만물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황인가 후에 우리나라에서 많은 그 사상가들한테 많은 영향을 끼쳤어요. 신유학의 세계관이라고 그래, 이거를. 아무튼 짱이다. 아무튼 짱입니다.